안녕하세요. 소미 분양 정보입니다. 이번 영상은 민간임대 아파트인데요. 전국적으로 민간임대 아파트 청약이 뜨게 되면 높은 경쟁률로 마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약 3개월 전서부터 청약 마감을 했던 민간임대 아파트 대표적인 브랜드죠. 서충주 삼일파라뷰 1차와 현재 진행 중인 안성 금호어울림, 오송 파라곤이 있습니다. 톡방에서 보시면은 최근 이슈가 되는 곳인 만큼 탈도 많은 곳인데요. 세 군데가 같은 민간임대 아파트이지만 청약 조건과 임대 보장 조건, 분양 전환 시 확정 분양가, 계약 조건이 조금씩 다릅니다. 또 하나 민간임대 상품이기 때문에 전대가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질문들 많이 해오시는데요. 사실 민간임대 아파트는 민간 건설사가 국민주택기금을 지원받지 않고 공급하기 때문에 업체에서 임의대로 할 수 있고요. 분양가격, 공급 조건 등 전용 18평 미만을 제외하고 시군구와 협의만으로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지역과 사업 주체에 따라서 편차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민간임대 아파트 하면은 분양 전환 조건도 빠질 수 없는데요. 최초의 민간 기업이 건설한 아파트의 경우는 입주 후 2년 6개월이 지나게 되면 임대사업자와 임차인과 협의해서 분양도 가능하고요. 보통의 경우는 거주 중인 무주택 임차인에게 우선권이 부여되고요. 남은 물량에 한해서 일반인을 대상으로 분양할 수 있습니다. 위의 내용에서 보면은 결국 민간임대 아파트에서 분양 전환 임대를 붙이게 되면은 일부 세대는 임대로, 일부는 분양 전환을 할 수도 있고 사업 주체에 따라서 얼마든지 변경될 수 있다는 내용이고요. 보통 확분가, 즉 확정 분양가를 책정하지 않는 경우가 최초 민간 기업 건설사가 바뀌는 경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충주 삼일파라뷰 1차 같은 경우 올전세 전국 청약 10년 후 분양 전환도 가능하고 10년을 살지 않아도 보증금 회수가 되는 조건이고요. 안성 금호어울림 같은 경우는 일부 세대는 월세형, 일부 세대는 전세형으로 경우에 따라서는 임대사업자와 협의 없이 전대를 할 경우에는 계약 파기 조건과 계약금 위약금으로 지급이 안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안성 금호 어울림 같은 경우는 며칠 전 월세형과 전세형 추천 발표가 나면서 희비가 엇갈리고 있죠. 최초 청약 시에는 월세형이 당첨이 되면은 계약금 환급이 안 된다라는 조건이었지만 현재는 계약 포기 세대는 계약금 환불 조건으로 변경이 됐죠. 경우에 따라서 상황에 맞춰 조건 변경이 가능한 것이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여기저기 유튜브를 댕기면서 댓글 남기시는 분들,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사업 주체가 상황에 따라서 변경하기 때문이겠죠. 확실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일반 아파트 모집 공고와 함께 주택법이 적용되는 상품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다음은 이제 오송 파라곤 같은 경우는 민간임대 아파트이지만 당해 지역 청약을 원칙으로 하고요. 월세형, 전세형이 각각 분리되어 신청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임차인 모집 공고란에 보면 입주 후 주거 실태 조사에서 최초 임차인과 실거주가 다른 경우 계약 파기, 위약금 조항이 있고요. 임대사업자와 협의 후에 분양 전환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저도 청약을 두 군데 넣었지만은 낙첨됐습니다. 오송 같은 경우는 문자가 왔는데요. 자격 미달 세대로 선착순 진행한다고 왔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왜 굳이 말하냐면요. 전국적으로 부동산 규제가 심각한 가운데 대출권까지 규제로 더 이상 투자나 내 집 마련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이잖아요. 투기과열 지역, 조정 대상 지역, 부동산들은 당연히 좋겠지만 사실 프리미엄이 억대까지 보장이 돼 있어도 양도세 최하 50에서 78%를 빼고 나면 사실 돈도 안 되겠죠. 당분간은 말입니다. 일반 아파트 청약 당첨되기도 힘들 뿐더러 당첨이 됐다고 해도 주택수 포함되고요. 거주 의무 기간이 있고 각종 세금 등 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집 마련하고 오히려 돈이 더 들어가는 격이니까요. 현대시대에서는 전세나 임대, 아파트에 거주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이고요. 민간임대 아파트 조건 정말 좋습니다. 주택수 미포함 각종 세금 없고요. 전매 가능하고 청약통장 자격조건 등 프리하기 때문에 사업 주체에서 진행한 조건만 잘 비교 분석 후에 진행하신다라면 이득이 되는 상품이겠죠. 솔직히 계약금 10% 내고 입주시까지 본다라면 예를 들어 계약금 3천만 원을 내고 1년 후 최하 3천만 원 프리미엄으로 받는다라면 이 조건 좋지 않습니까? 임대차 계약권이기 때문에 양도세도 없습니다. 욕심이 좀 과도하신 분들은 기본 조건에서도 전대도 돼야 되고 확정 분양가도 나와야 되고 전매도 당연하고 한 달 이내 프리미엄이 4천 이상 뛰어야 하는, 참 이건 진짜 가능하겠어요? 이 조건에 당첨될 자신이 있냔 말이죠. 물론 여유가 되면은 웃돈 주고 사서 향후 프리미엄이 더 뛰겠죠. 근데 이런 상품들은 대부분 청약 조건이 까다롭다는 점 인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유 있으신 분들은 10억, 20억짜리 우습겠죠. 근데 저같이 목돈, 종잣돈 만들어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민간임대 아파트에 놓치지 말아야 할 투자 상품입니다. 어디에서 전세에 아파트에 살면서 프리미엄까지 챙길 수 있겠습니까? 이 조건 하나면 무조건이겠죠. 아파트는 절대 거짓말 하지 않잖아요. 시간이 지나게 되면 주변 시세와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오르는 것이 원칙이니까요. 초반에 사설이 좀 길었죠? 오늘 영상의 주인공, 소액 투자, 안전한 상품, 민간임대 아파트고요. 서충주 삼일파라뷰 2차입니다. 서충주 신도시 삼일파라뷰 2차 청약 일정이 나왔습니다. 지난 9월에 청약을 시작으로 1차 919세대 청약 경쟁률이 252대 1로 마감을 하고요. 10월 2차 청약을 시작했습니다.
서충주 신도시 삼일파라뷰 1차가 워낙에 떠들썩했기 때문에 2차는 많이들 알고 계실 건데요. 그래도 아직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알기 쉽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서충주 신도시 삼일파라뷰 2차는 분양전환형 임대 아파트이고요. 분양권 아닙니다. 임차권입니다. 10년 올전세이고요. 물론 2년마다 보증금 인상이 있습니다. 5% 이내이고요. 보증금은 회수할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부담감이 없을 겁니다. 해당 지역의 30%, 기타 지역이 전국 70%입니다. 청약 신청할 수 있기 때문에 소액 투자나 내 집 마련의 꿈을 꾸시는 분들도 너무 좋겠죠. 각종 세금, 양도세, 재산세, 취득세, 보유세 등이 없습니다. 다시 말하지만은 임차권입니다. 전매가 가능하고요. 약정계약이 아니므로 언제든지 임대보증금 회수하고 나갈 수 있겠죠. 중도금 대출, 무주택인 경우는 당연히 나오겠죠. 근데 1주택 이상부터는 중도금 대출이 5억 원 이하이기 때문에 대출 제한이 있겠지만 서충주 삼일파라뷰 같은 경우는 시행사 자체 보증이 있기 때문에 다주택자도 시행사 자체 보증으로 1인 1건 시행사 보증 대출이 가능합니다. 삼일파라뷰 1차 때는 1인 1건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1차 계약자가 2차를 계약할 경우는 시행사 자체 보증 대출은 세대당 1건으로 제한을 뒀습니다. 또 법인인 경우는 시행사 자체 보증 문의를 많이들 하시는데요. 법인은 시행사 자체 보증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주택인 경우는 허그대출 1건과 시행사 자체 보증 대출 1건, 2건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임대보증금 사고 위험에 대해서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100% 보증금을 보증하기 때문에 사업 진행과 상관없이 임대보증금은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 필요 없습니다. 만 19세 이상이면 지역과 상관없이 누구나 청약 신청이 가능하고요. 신용등급 7등급 이하만 아니시면 되고요. 대학생과 60세 이상 소득이 없는 분도 신용카드 사용, 국민연금을 받고 있다라면 대출은 나옵니다. 서충주 신도시 삼일파라뷰 2차 민간임대 조건과 청약신청 자격을 보셨으니까 청약 일정표를 보셔야겠죠. 아파트 930세대와 단지 내 상가 48실 동시에 진행 중인데요. 10월 15일부터 사전 청약 의향서를 받고 있습니다. 이 사전 청약 의향서는 접수한 분들에 한해서 온라인 청약 신청을 하지 않으셔도 우선순위 배정을 받을 수 있고요. 온라인 청약도 가능하지만 사전의향서 작성 신청도 인정이 됩니다. 두 개 다 당첨 시에는 선착순 때 또 한 번의 우선 순번이 부여됩니다. 사전청약 신청서는 간단한 작성과 주민등록증 복사본 제출을 원칙으로 합니다. 주민등록증 노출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뒷자리를 가린 후에 신청 접수를 하시면 되겠죠. 아파트 청약 서류 접수 같은 경우는 10월 15일부터 10월 31일까지이고요.
온라인 청약 접수는 10월 28일, 29일, 30, 31일까지입니다. 아파트 당첨자 발표일은 11월 2일이고요. 정당 계약 기간은 11월 3일부터 11월 5일입니다. 그리고 선착순 계약 진행은 11월 6일부터 7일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상가 청약 일정입니다. 10월 15일부터 11월 9일까지 사전 청약 신청 접수를 받고요. 11월 11일 사전 청약 신청서를 접수한 분들에 한해 가지고 상가 청약 신청금을 받고요. 11월 12일 상가 추첨이 있습니다. 11월 13일 상가 호실 지정 후에 11월 14일, 15일 정당 계약을 끝으로 청약 일정이 모두 끝납니다. 아파트의 온라인 청약 신청 접수 시에는 휴대폰 인증이 필요하고요. 청약 고유 코드 번호 꼭 입력하셔야 됩니다. 고유 코드 번호는 F220번입니다. 삼일파라뷰 2차 때는 타입 선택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84A 타입, B타입, C타입 코드 입력 후에 타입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제 유튜브 영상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거실 이면창 파노라마 view인 B타입을 선호하고요. 추천해드려요. 물론 이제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은 84A 타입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청약 일정을 다 보셨으니까 민간임대 아파트 조건은 너무 좋지만 미래가치, 비전 등 안 볼 수가 없겠죠. 매매 시에 부담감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까요. 서충주 신도시는 기업 신도시로서의 면모를 갖추고 있는데요. 편입구역 및 면적을 보시게 되면 10.8km 제곱미터, 약 327만 평, 중부권의 최대 규모로서 서울특별시 중구보다 큰 면적이고요. 인근에 있는 원주기업도시 5.3km 제곱미터, 약 2배에 달하는 면적입니다. 서충주기업신도시 중심에 서충주 3일 파라뷰가 있고요. 현재 104개 기업체가 입주를 해서 6,500여 명 근로자가 근무 중입니다. 첨단 산업단지를 시작으로 기업도시, 메가폴리스 산업단지 순으로 조성이 되고요. 서충주 신도시 인근으로는 충주 드림파크 산업단지, 비지코어 시티 산업단지, 충주 법현 산업단지, 충주 바이오 헬스 국가 산업단지, 코스모 신소재 신공장이 증설되고요. 현대 엘리베이터 충주 신공장 착공, 금가, 엄정 일반 산업단지 등 2028년까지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교통 호재로는 현재 충주역이 있는데요. 올해 12월 말 1단계 충주 이천 KTX가 개통을 앞두고 있고요. 2단계는 충주에서 문경 구간 2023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는 2027년 수서에서 광주선이 개통이 되면은 충주에서 수서까지는 논스톱으로 이동할 수 있고요. 전국 어디에도 KTX 역사가 있는 지역에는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고요. 학군 같은 경우는 단지 바로 옆으로 초, 중, 고등학교가 신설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인프라 같은 경우는 삼일파라뷰 바로 앞이 중심 상가가 두 개 블록에 걸쳐서 입주 시기에 맞춰 완공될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은 충주 시내의 전용 84제곱미터 기준으로 해서 매매 시세를 보실 텐데요. 봉방동에 있는 푸르지오 입주 8년차인데요. 분양 당시에 2억 9천이었는데 현재 4억 4천. 충주 센트럴 푸르지오 입주 4년차이고요. 분양 당시에 3억 6천이었는데 현재 4억 8천대이고요. 호암 힐스테이트 하일이 입주 3년차인데 분양 당시 3억 2,700, 현재는 4억 9,900만원, 반년 사이에 약 1.5배 이상 급상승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기업 신도시 내 매매 시세로는 한화포레나 서충주가 2023년 10월 입주 예정인데요. 분양 당시에 3억 5천대로 분양을 해서 현재 프리미엄이 5천만 원 이상 상승되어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충주 입주 5년차 분양 당시에 2억 7천이었는데 현재 4억. 충주시티 자이 입주 5년차이고요. 당시 2억 6천이었는데 현재 3억 8천대, 전용 84제곱미터가 4억 원대를 돌파하면서 호가는 그 이상이 되겠죠. 충주 지역 내에 있는 단톡방의 내용인데요. 서충주 신도시 개발과 중앙탑 관광 개발이 맞물리면서 국가 산단 개발이 본격화되면 중앙 탑면에 개발될 땅은 한정적이고 개발 압력이 거세질 겁니다. 지금도 비싸다 비싸다 하는데요. 글쎄요. 2배 3배 오르고 나면 지금 가격이 매우 착해 보일 겁니다. 다음, 기업 신도시 아직도 개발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중심 상가 쪽 다 들어차고 아파트 부지 다 들어서고 드림파크 개발, 국가 산단 개발 이것만 해도 엄청난 호재인데 이것으로 끝날까요? 이런 내용의 글들이 있습니다. 서충주 신도시의 미래 가치를 다시 한번 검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서충주 신도시 3일 파라뷰가 입주하는 2024년경에는 프리미엄이 예상이 되겠죠. 3일 파라뷰는 1800여 세대 충주 지역에서는 최대 규모로 커뮤니티 조성이 되고 호텔식으로 운영될 계획이기 때문에 더 뜰 수밖에 없겠죠. 계속해서 상품 정보를 보셔야겠죠. 먼저 사업지인데요. 공급 위치는 충청북도 충주시 주덕읍 화곡리 1251번지 1호이고요. 지역지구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입니다. 공급 규모로는 아파트 지하 2층, 지상 최고 29층, 13개 동 총 930세대입니다.
공급 면적으로는 84A타입이 595세대, 84B타입이 320세대, 84C타입이 15개 세대입니다. 주차 대수는 1222대이고요. 세대당 1.3대 1대입니다. 입주 시기는 2024년 12월 예정입니다. 단지 배치도입니다. 전체 930세대에 13개 동 84 단일 A타입과 B타입, C타입 구성이고요. 삼일파라뷰 1차 옆으로 조성이 됩니다. 단지 동쪽으로 부출입구와 주출입구, 그리고 단지 내 상가가 있습니다. 건물이 V자형으로 조성이 되기 때문에 84A타입 같은 경우는 판상형이라 건물의 양쪽으로 위치하고 있고요. 84B타입은 타워형으로 양면을 볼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건물 중간에 위치합니다. 84C타입은 15개 세대로 313동에 위치하게 됩니다. 1차 때보다는 84C타입이 현저하게 작은 세대수이고요. 고민하실 이유 없네요. 판상형인지 타워형인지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동향과 남서향 방향입니다. 평면도입니다. 84A타입 595세대, 포베이 판상형 맞동풍 구조입니다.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과 주방, 팬트리 3개, 발코니 2개, 드레스룸으로 구성이 되고요. 84A타입의 장점은 수납 공간이 많고요. 현관에서 주방까지 한 번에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주부님들의 선호도가 높은 타입입니다. 다음 84B타입입니다. 320세대이고요. 타워형이고 2베이입니다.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과 주방, 팬트리 2개, 발코니 2개, 드레스룸. 84B타입 같은 경우는 특화 구조로서 거실의 삼면 개방형 구조이기 때문에 거실에서 삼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개방감이 최고겠죠. 또 안방이 기존에 있는 타입들보다 넓기 때문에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겠습니다. 84C타입인데요. 15개 세대이고 2베이입니다. 구성도는 84B타입과 동일하고요. 좀 다른 부분은 거실의 이명창이고요. 안방 부분이 84B타입보다는 조금 더 커집니다. 마지막으로 계약 조건입니다. 2차 임대보증금이 저층이 3억, 중층이 3억 600만원, 최상층이 3억 1,200만원, 층별 차이는 약 600만원 차이가 나고요. 1차 때보다는 인상된 금액인데요. 저층이 700만원 인상되고 중층이 1,000만원, 고층이 1,300만원입니다. 계약 조건으로는 계약금이 10%인데요. 1차 때 1,000만원 내시고 2차 나머지 금액을 한 달 내에 납입을 하시면 됩니다. 중도금 대출은 무이자로 진행이 되고요. 잔금은 입주 시의 30%입니다.
이렇게 해서 민간임대 아파트 서충주 신도시 삼일파라뷰 2차 청약 일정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체크해야 될 부분은 전세형인지 월세형인지, 분양 전환이 가능한지, 전매 가능 여부, 그리고 주변의 인프라를 보셔야겠죠. 원금 회수 시에 프리미엄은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서충주 기업 도시 안에 입주하는 삼일파라뷰 같은 경우는 당장 한 달 내에 프리미엄이 급격해지진 않습니다. 적어도 3개월 이상은 돼야 되고요. 중도금 대출 이후부터는 거래가 활발해질 거고요. 1년 이상이면 호가가 나올 겁니다. 입주 시는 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계약금 3천만 원 정도 넣고 당장에 프리미엄 6천, 7천을 바라는 분들은 하지 마시고요. 소액 투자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강추해 봅니다. 최소 계약금 3천만 원에 1년 후 3천만 원이면 괜찮은 장사죠. 양도세가 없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임차권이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셔야겠죠. 오늘 민간임대 아파트 서충주 신도시 삼일파라뷰 2차 분양 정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충주 신도시 삼일파라뷰 2차 중부권 최대 규모 산업과 주거가 공존하는 직주 근접 특화 신도시, 약 12,000명의 신규 근로 인구 유입, 2조 2,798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의 중심, 충주 드림파크 산업단지가 약 1,500명, 충주 법현 산업단지 약 1,400명, 비즈코 산업단지 약 772명, 충주 바이오헬스 국가산업단지 약 8,000명, 그 외에도 동충주 산업단지 약 1,600여 명, 금가 엄정 일반산업단지 약 7,848명, 현대엘리베이터 약 3,000여 명, 코스모 신소재 약 350명, 현대모비스 제2공장 간접고용 포함해서 22만 명 등등. 충주기업신도시의 미래가치 3일파라뷰가 함께합니다. 민간임대 아파트 삼일파라뷰 프리미엄, 주택수 미포함, 청약통장 불필요, 전매 가능, 각종 세금 부담 없습니다. 임대보증금 100% 보증이 되고요. 전세대가 84 단일 타입입니다. 전국 청약 만 19세 이상이면 가능하고요. 중도금 대출 가능합니다. 소득 제한 없고요. 다주택자도 가능합니다. 호텔식 조식 서비스, 국공립 어린이집, 명품 커뮤니티, 조경률 40%를 자랑하는 에코단지, 서충주 신도시 삼일파라뷰 2차 지금 신청하세요.